네, 안녕하세요. 네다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큐브, 네, 이글 요거랑 그리고 네, 큐브 크로커다일 준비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네, 큐브 울프까지 네, 준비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이것도 써있죠. 네, 비킹 소드 그리고 이것도 필요하죠. 네, 미니칼. 네, 미니칼은 네, 미니칼 이거는 네, 잃어버리기가 네, 쉽기 때문에 네, 되도록이면 비킹소드 안에 네, 이렇게 네, 보관한 게 네, 더 네, 안전할 거예요. 자, 그럼 일단 네, 애니멀 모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자, 다음에 이제 크로커다일이죠. 이렇게 맞춰주고 네, 이렇게 말고 꼬리 꺼주시면 네, 큐브 크로커다일 여기 넘을 수도 있고 네, 약간의 여기 벌릴 수 있고 그리고 밑에도 네, 이런 식으로 네, 벌어질 수가 네, 있어요. 네, 꼬리는 네, 이 정도가 네, 다고요. 네, 위에는 그리고 마지막 네, 울프가 나왔죠? 울프는 네, 이렇게 해주고 얼굴을 올려주면은 큐브 울프. 그래서 애니멀 모드로 네, 됐죠. 격도는 다리가 먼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네, 큐브 형태로 다시 네, 돌아왔고요. 자, 큐브 크로커다일도 이렇게 네, 넣어주고요. 거의 다 빌려서 네, 이렇게 합쳐한 다음에 네, 얘들을 네, 빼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큐브 모드가 네, 되죠. 자, 마지막 이제 이거 넘었죠? 이거는 이렇게 날개 내려줬고요. 얼굴이 들어가고 손 이렇게 해서 예, 딱 사용하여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가져와서 예, 딱 사용하면은 예, 큐브 이글 모드가 예, 이글 모드가 아니고 애니멀 모드에서 네, 큐브 모드로 네, 완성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합체를 할게요. 네, 여기 검은색이랑 그리고 여기 예, 이런 파츠가 보이죠? 이렇게 끼워주면은 네, 1번 집안이 완성되고요. 네, 그 검은 색깔 부분이 네, 여기 네, 들어오고요. 결합해주면 이렇게 3단 투석기는 네, 끝이죠. 네, 이글, 크로코다일, 울프. 그리고 돌려준 다음에 얼굴을 먼저 네, 이렇게 올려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비킨 소드가 어디 되면 네, 여기, 네, 여기가 들어가고요. 네, 또는 딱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네, 미니칼을 돌려주면은 네, 얼굴이 나오고요. 일단은 미니칼은 네, 빼도록 할게요. 자, 일단 미니칼 없이 네, 이렇게 애니멀킹이 네, 완성해서 얘들은 네, 드라마파에도 안 나왔던 네, 특별합체예요. 네, 요런 게 있는 거는 네, 아까처럼 네, 크로코다일이 애니멀 모드 할 때 네, 여기 꼬리 파츠에 되다 보니까 네, 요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래도 여기 우프마크는 네, 잘 그려져 있고요. 네, 크로코다일도 나름대로 네, 잘 표시가 네, 된 것 같아요. 여기 눈도 그렇고 네, 움직이는 거는 네, 애니멀포스의 단점은 네, 미니플 같은 경우에는 네, 다리는 움직이지만 네, DS 같은 경우에는 네, 다리는 네, 그냥 일체이고요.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요건 네, 팔뿐이에요. 자, 또는 공을 네, 꼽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거는 네, 여기 고정되어 있죠. 네, 공 꽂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네, 합체가 완성됐어요. 애니멀킹 네, 특별합체. 일단은 전면 스포트는 네, 이렇게고요. 네, 위에서는 네, 이렇게 네, 모습이 네, 되겠죠. 자, 옆모습 그리고 여기도요. 여기도 옆모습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 여기가 네, 뒤에요. 이걸 또 이렇게 합체해서 한 거는 네, 좋네요. 드라마파에도 안 나왔던 네, 밑에는 요렇고요.
네, 드라마파에 안 나왔던, 네, 합체해봤고, 네, 검은 물론, 네, 여기도, 네, 꺼질 수가 있어요. 네, 조심조심히, 네, 꺼졌고요. 이렇게 되고, 천천히, 네, 이렇게도 되죠. 네, 여기서는 뭐 딱히 움직이는 건 이제 팔뿐이라서, 네, 이렇게 뭐 들어온다던가, 네, 이런 식으로, 네, 천천히, 네, 이렇게 된 것까지가, 네, 끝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저는, 네, 특별합체했던 거는, 네, 만족해요. 그리고 이 자세 보지는 꼬마스 형태고 여기까지, 네, 형태가 아주 잘 나타내있어요. 디테일하게. 그리고 여기 꼬뭇꼬뭇한, 네, 요런, 네, 여기는 나와있지만 여기는 뭐, 네, 검이 빠졌네요. 네, 검은, 네, 이쪽으로 걷어갈게요. 자빠지기 때문에. 네, 이런 디테일하게도 잘 되지만 여기는, 네, 이런 모양이, 꼬리 모양이 있기 때문에 아마 고무색 디테일은, 네, 좀 빠져있어요. 네, 그래도, 네, 나름대로 여러 이쁜 모양들, 네, 좀 잘 나타내서, 네, 매우 만족해요. 이런 벌 형태까지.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네, 이렇게 특별합체, 네, 애니멀킹을, 네, 되었습니다. 네, 뭐 얼굴은, 네, 이렇고요. 네, 뭐 이런 형태도 매우 잘 표현은, 네, 돼서 딱히, 네, 썼어요. 문제는 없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잣질도, 네, 잣질면은 드라마파에 안 나왔던 이렇게, 네, 3단 합체, 네, 이글, 크로커다일, 울프, 이렇게 3단 합체를, 네, 애니멀킹으로, 네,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안녕.